네, 서인국 씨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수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반응이 정말 뜨거운데요. 잠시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계속해서 인국 씨 목소리 듣고 싶으시죠? 네, 서인국 씨, 우리 동덕인들에게 인사 짧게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웃다 울다로 인사드린 서인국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서인국 씨, 여기 동덕여대는 처음 오신 건가요?
네. 한번 왔었던 걸로 기억해요.
언제 오셨어요?
언제 왔지? 예전에 왔지 않았을까요?
아, 오지 않았을까?
네. 네.
꿈속에서?
꿈속에서라도 왔으면 저는 뭐 행운하죠.
네. 네, 항상 마음속에는 동덕여대가 있는 거죠?
<laughs> 아, 그렇죠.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동덕여대 하면 또 미녀가 많기로 유명하잖아요.
네.
오늘 이렇게 많은 미녀분들께서 환영해 주시는데 직접 와서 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굉장히 기쁩니다. 굉장히 기쁘고, 노래를 하면서도 굉장히 기분 좋네요.
네.
예.
네, 고맙습니다.
네.
혹시 이번 방송제 주제가 뭔지 알고 계세요?
뭐죠?
네, 바로 꼭꼭 숨어라인데요.
네.
네, 서인국 씨께서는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완벽해 보이시지만, 네, 혹시 서인국 씨만의 숨기고 싶은 컴플렉스가 있으신가요?
<laughs> 네. 저한테 숨기고 싶은 컴플렉스요?
네.
많죠.
저희한테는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 또 동덕여대 하면 미모뿐 아니라 또 의리도 잘 지키시거든요.
네.
네, 여러분 비밀 지켜주실 거죠?
어,
네, 편하게 말씀하세요.
야, 진짜 불편하네요. <laughs> 편하지가 않은데요? 제 비밀인데?
네, 여러분 저희끼리만의 비밀인 거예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제 비밀을 이렇게 파헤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네, 아무튼 뭐, 그냥 사소한 거예요. 그냥 저는 발가락이 좀 길어요.
아, 발가락이 기세요?
네.
여러분 발가락 길어도 괜찮죠? 네, 컴플렉스라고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제 발가락 긴 거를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번 DBS 방송제에 서인국 씨가 온다 하니까 많은 학우분들께서 질문 남겨주셨는데요.
네. 네.
저희가 그중 몇 가지를 간추려 준비해봤습니다. 네, 어떤 질문이 있었는지 한번 볼까요?
네. 제가 이렇게 뽑으면 되나요?
네, 서인국 씨가 직접 뽑아주시고 제가 대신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이 질문 저도 굉장히 궁금한데요. 네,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라고 질문해주셨어요.
<laughs>
네.
제 이상형이요?
네.
제 이상형은, 저는 그래요. 너. <laughs> 네. 제 이상형이 뭐냐면, 굉장히 좀 현명한 여자를 좋아해요.
아, 현명한 여자요?
네, 그게, 그러니까 똑똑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는 의미가 아니라 굉장히 현명하게 제가 무슨 일을 하든 뭘 하든, 이렇게 좀 잘 보듬어 줄 수 있는 그런 여자?
네. 아, 네.
저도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네.
서인국 씨가 나 혼자 산다를 통해 집을 또 공개하셨잖아요. 네, 그럼 여성분께서는 이제 정리정돈을 잘하는 여성분이 좋으신지 아니면 또 서인국 씨처럼 이렇게 모든 물건을 다 배열해놓고 생활하시는 그런 여성분이 좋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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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좋은 쪽으로 얘기해 주시네요.
네.
물건들을 배열해놓고 생활을 한다.
네, 발 디딜 틈 없이?
네.
네.
<laughs> 그렇죠. 빈틈 없었죠.
네.
네, 같이 그러면 난장판이겠죠?
아, 난장판이요?
네. 또 어느 정도 한 사람은. 그래서 지금 정리 잘해요.
네. 아, 정말요? 어떻게 이거 서인국 씨 집을 가볼 수도 없고.
어떻게 알아요?
네, 오늘 행사가 끝난 후에 다들 서인국 씨 집으로 가는 걸로 하죠.
네. <laughs>
네, 오늘 거기에서 뒤풀이 하도록 해요.
네.
괜찮으신 거죠?
꼭, 네, 삼겹살이랑 소주 사오세요.
저희 초대해 주실 거죠?
네.
네, 삼겹살과 소주만 있다면 이제 서인국 씨 집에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laughs> 네.
굉장히 쉽네요, 제가.
네.
네. 삼겹살에 소주라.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질문 한번 뽑아볼까요?
네네. 네. 자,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울산이 좋아요, 서울이 좋아요? 라고 질문해 주셨네요. 네. 혹시 관객분들 중에 울산이 고향이신 분 계세요?
네.
네. 대답 잘하셔야겠는데요?
울산? 일단, 야, 이게 지역 감정이 될 수도 있죠. <laughs> 네. 굉장히, 이거 누가 질문했죠?
익명의 하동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그렇죠. 굉장히 비상한 질문이시네요. 네. 일단은, 뭐 고향이니까. 네, 제 고향이다 보니까 울산을 엄마가 좋아요, 아빠가 좋아요 같은 그런 질문 같은데요, 저한테는.
네. 아, 그러세요?
그래도 울산이 저는 좋죠.
아, 그럼 지금 천만 서울 시민들을 버리신다는 거예요?
네.
<laughs>
그렇구나. 이게, 울산이 좋다 그러면 서울을 버리게 되는 건가요?
네.
그러면 서울을, <laughs> 참, 서울을 선택하면 울산에 저희 부모님도 계신데 같이 버리게 되나요?
네. 네, 아버,
저는 다 좋습니다. 네.
네, 서울 가면 서울이 좋고, 울산 가면 울산이 좋고, 네, 사람 꼭 일관성이 있을 필요가 있나요?
같은 한국인으로서, 네. 아, 그럼요. 네.
네, 상황에 따라 또 그때그때 더 좋은 거 선택하면 되죠.
그렇죠, 네. 그쵸, 네.
네. <laughs> 그렇죠.
굉장히, 그쵸. 왔다 갔다 할 수 있죠.
네.
굉장히 MC를 잘 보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이렇게 어색할 때 다음 질문 빨리 뽑아보죠. 네.
와우. 이번 연도에서 제가 안 볼게요. 네. <laughs> 참.
네.
네. 이따가 노래 부르면서 많이 볼게요. 네.
네, 학창 시절 별명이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해 주셨어요.
별명이요?
네. 학창 시절 별명이 무엇인가요?
제가 친구들한테 장난을 좀 많이 쳤어요.
네.
그러니까 무슨 뭐 약간 이상한 장난들 있잖아요. 혼자서 막 앞에서 막 춤추고 막 이렇게.
아, 그러셨어요?
네, 근데 저는 막춤이 아니라
아, 춤이요? 여러분, 안 볼 수 없죠?
춤은 이따가 무대에서 제가 있기 때문에 그 안에 제가 또 막춤을 살짝 넣어서 추겠습니다.
네. 아, 그러신 거예요?
네.
네, 아쉽지만 꼭 보여주실 거죠?
네. 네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질문이 뭐였죠?
맞춤, 아,
<laughs> 네.
학창 시절 별명이 무엇인가요?
네, 별명. 별명은 되게 많았어요. 개인곡도 있었고, 네.
네.
그냥 친구들 편하게 저희들끼리 그냥 개를 붙인 게 좀 많았거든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욕인데,
욕보다는 또 강아지처럼 귀여우셔서 개인국이라고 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제 친구 놈들이 그럴 일은 없고요.
아, 네.
네. 그리고 어깨괴물이라는 별명이 있었어요.
친구분들께서. 네. 네.
어깨괴물.
어깨 괴물이요?
네.
왜요?
그러니까 제가 학교 다닐 때 그 하복을 입었었는데, 어깨를 어떻게, 그때 이제 친구들이, 예, 별명을 지어줬었어요.
네. 네. 아, 네.
네.
어깨 넓은 남자 요즘 또 인기 많잖아요. 네.
네.
이렇게 또.
그렇죠. 다음 질문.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요즘 응답하라 1994가 굉장히 인기몰이를 하고 있잖아요. 저도 그 드라마를 보면서 응답하라 1997이 많이 생각났는데요.
네.
네, 응답하라 1997, 그리고 서인국 씨께서 출연하셨던 드라마 주군의 태양, 그리고 영화 노브레싱 중 가장 애착이 가는 작품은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해 주셨습니다.
저는 정말 솔직히 응답하라 1997이 더, 네, 기대가 되네요.
아, 왜, 이유는?
일단 저한테 굉장히 의미가 큰 작품이었어요. 그 전에 이제 사랑비라는 작품을 처음으로 하게 됐었는데, 응답하라를 하고 나서 이게 되게 다양한 장르와 다양한 캐릭터들로 감독님이 저를 이렇게 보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때 이후로 아마 많은 캐릭터를 할 수 있게끔 그런 아주 좋은 발판이 됐었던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응답하라 1997 하면 또 서인국 씨의 사투리 연기가 굉장히 네, 일품이었잖아요.
네. 네.
오늘 동덕여대생들에게 사투리로 한마디 해주신다면?
<laughs> 갑자기?
갑자기?
동덕여대 뭐 살아있네 뭐 이런 것도 좋고요. 네.
<laughs> 오글거려요.
<laughs> 네, 제가 하니까 야유를. <laughs>
참, 이렇게 질질 끄면 또 해도 별 이상한 건데. <laughs>
솔직히 아만 해주셔도 저희 동덕이는 좋아합니다.
네, 너무 다 이쁘다. 네. 뭐? 한 번 더? <laughs> 와, 정말 여기 세시네요. <laughs> 굉장히 세시네요.
네.
네. 와, 땀이 난다. 네, 아무튼 뭐, 이쁘다라는 말 말고는 뭐 할 말이 없네요.
네, 너무 눈이 부시죠?
네. 미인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정말 궁금한 게 많지만 질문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계속해서 노래 들어보실 텐데요. 네, 노래가 끝난 후에는 서인국 씨 사인 CD 등 다양한 경품 추첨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랄게요. 네, 서인국 씨 다음으로 들려주실 곡은 어떤 곡인가요?
<laughs> 네, 아니에요. 네. 사랑해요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럼 서인국의 사랑해요 들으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서인국 씨 오늘 만나서 반가웠고요. 함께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